안녕하세요 여러분, 묘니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자메이카통다리구이랑 어, 밥을 같이 먹어볼 거예요. 반찬으로는 깍두기랑 물을 준비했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콜라부터. 에이, 딱 맞아. Cheers. 아. Yes! 먹어볼게요. 아, 맛있겠다. 처음 먹어봐요, 자메이카통다리 구이를. 그래서 더 기대가 되는 순간입니다. 진짜 크다. 음? 음! 와, 진짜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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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이랑 먹어봐. 음. 음. 와, 무랑 총각무랑 같이 먹어볼게요. 그냥 맛있을 수밖에 없어, 진짜. 음.
깨끗해. 이거 너무 맛있어. 음. 이제 여기다가 마요네즈 소스 뿌려서 먹어볼게요. 진짜 제일 좋아해요, 마요네즈 소스. 음. 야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세상에나. 음. 와, 비비큐 진짜 치킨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음. 그래서 밥이랑. 이게 그동안 너무 먹고 싶었어서 맨날 지켜만 봤거든요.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사 먹지는 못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먹방 때문에 자메이카 통다리를 시켜서 먹어봤는데 아마 내일부터 계속 시켜 먹을 것 같네요. 진짜 맛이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음. 음. 그냥 다 잘 어울리네. 마요네즈랑도 어울리고 밥이랑도 어울리고 청양고추랑도 어울리고. 얘를 아직 안 먹었다. 음.
음! 음! 잘 어울려. 음. 이번에는 머스타드 소스 뿌려서 먹어볼게요. Oh my God. Wow. 무슨 일이야? 오케이. 이건 또 무슨 맛일까? 와, 진짜 얘 왜 이렇게 커? 얘 뭐야? 이. 음! 음? 와. 음. 총각무. 음. 음.
음. 이 친구는 치밥을 먹어볼게요. 치밥으로 고기 살점 좀 뜯어가지고 남은 국물에 쓱쓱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나머지 남은 살들 제가 잡고 뜯어야겠어요. 음! 마요네즈도 살짝 넣을까? 마요네즈도 살짝 쿵. 치밥 완성. 맛있겠죠? 내가 먹을 거예요. 아, 내가 먹을 거예요. 혼날래 아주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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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이대로 죽어도 좋다고. 음.
네, 그동안 너무 먹어보고 싶었던 자메이카 통다리를 먹게 되었어요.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역시 머스타드 소스랑 마요네즈 소스를 곁들여서 먹으니까 더 두 배로 맛있는 것 같네요. 자메이카 통다리 아직도 안 드셔보신 분 있으세요? 헤이, 저보다 더 심하신 분이군요. 당장 먹어보세요. 정말 강추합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잠깐만요. 나가시기 전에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가시기에요. 여러분 덕분에 자메이카 통다리구이도 먹어보게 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안녕.